아니다. 책 덮었어요. 자, 그럼 오늘 배웠던 내용을 정리를 하고 마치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이 요약 정리를 할 때는 제가 프린트를 갖다가 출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봐야 되거든. 그럼 그거는 이제 읽기 위주의 공부였다면은 지금부터는 이제 듣기 위주의 공부입니다. 듣기. 그래서 읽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 그럼 읽으려면은 종이가 있어야지. 책이 있어야지. 이제부터는 이제 길거리 가면서 들을 수는 있다, 없다? 요 이어폰 꽂고 들을 수는 있잖아요. 차 운전하면서 들을 수 있고 설거지하면서 틀어놓고 들으면 돼요, 안 돼요? 저도 설거지를 거의 매일 하거든. 아침에도 설거지 했거든 할 때 아침에는 주현미 노래를 못 틀어요. 근데 간혹 나 혼자 있을 때는 아침에 주현미 노래 틀면 아내가 좋아한다, 싫어한다? 싫어해. 우리 딸이 기급한다, 기급하지 않다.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있을 때는 못 틀어요. 근데 제 혼자 있을 때는 주현미 노래 틀어놓고 공부를 하고, 설거지를 하고 이렇게 하거든. 여러분들도 설거지 할 때 요즘에 뭐 제일 유명한 가수 누군지는 몰라요. 그냥 BTS 틀어놓고 하지 말고 제가 하는 제 여기 있는 동영상 그 요 있잖아요. 요약 정리를 틀어놓고 설거지하면 돼요, 안 돼요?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배웠던 걸 크게 있잖아요. 우리가 1장에서는 5개를 배웠거든. 그 5개를 배웠는데 처음에 이렇게 해볼게요. 제일 먼저 토지의 등록이거든. 그러면 처음에 이제 이렇게 합니다. 우리나라에 등록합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은 모든 토지를 지리공부에 등록을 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 그러면 등록된 토지의 표시가 변하는 건 토지 이동입니다. 그러면 토지 소유자가 바로 잡아달라고 신청을 해야 된다, 안 된다? 해. 그럼 어디다가 신청하느냐? 지적소관청입니다. 그러면 해주고 안 해주고의 결정권은 지적소관청이 가지고 있어. 그럼 토지 소유자가 신청을 해야 되는데 안 하면 지적소관청이 직권으로 조사 측량하여 등록할 수 있다. 이때 수립하여야 할 계획은 <clears throat> 토지 이동 현황 조사 계획 수립입니다. 그럼 여기서는 두 가지만 딱 기억합니다. 토지 이동 현황입니다. 토지 이용 현황하면 틀렸고, 자, 첫 번째는 다시 시군구별로 읍면동별로 수립할 수 뭐다 있다. 그럼 이거 토지 이동 현황 조사 계획을 수립할 때는 시도지사 국장의 승인사항 이단이다 아니다. 그거만 딱 공부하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지번으로 왔거든.
그럼 일단 이렇게 출발합니다. 소재와 지번은 분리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모든 장부에 소재 지번은 등록해야 하네요. 해. 그 다음에 이제 지번에서는 이 네 개가 나오거든. 그럼 여기서는 세 개가 나와요. 지번은 자 봅니다. 지번은 지적소관청이 지번 부여 지역별로 북서에서 남동으로 부여한다. 오더와이더 오. 임야대장 임야도에 등록되는 토지의 지번 앞에 산자를 붙인다. 세 번째, 본번과 부번 사이에 막대기 표시로 연결하고 의로 읽는다. 그게 이제 요칸에서 되어졌어요. 그 다음에 토지 이동에 따라 지번의 부여 방법은 네 가지가 나오거든. 그 첫 번째, 신규 등록, 등록 전환은 원칙은 인접 토지의 본번의 부번, 예외는 최종 본번 다음 수부터 본번. 예외가 적용되는 것은 세 가지입니다. 1. 최종 지번의 토지에 인접되어 있거나 멀리 떨어져 있거나 여러 필지. 그 다음에 분할하고 합병은 이렇게 합니다. 분할은 부번, 합병은 본번. 이게 본번 중 선순위. 요것만 딱 기억하면 되고, 분할은 건축물은 그냥 우선으로 부여하는 거예요. 그러나 합병은 신청을 해야 부여한다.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지적확정 측량 실시한 지역이거든. 그럼 일단 들어는 두세요. 도시개발사업 시행으로 인해 지번을 새로이 부여할 때에는 도시개발사업 시행지역 안과 밖에 본번이 같은 지번은 제외하고 경계선상에 걸쳐 있는 지번을 제외한 종전 지번 중 본번만으로 부여를 해. 그럼 종전의 지번의 수가 새로이 부여할 지번의 수보다 적을 때에는 블록 단위로 하나의 본번을 부여한 후 필지별로 부분을 부여하거나 아니면 최종 본번 다음 수부터 본번으로 부여할 수 있다. 그럼 이걸 시험에 놓은 적은 없는데 그냥 딱 한 개만 기억하세요. 도시개발 사업이니까 옛날 번호 중에서 본번만 준다. 요래만 갖고 가면 돼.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도시개발 사업을 하면은 공사가 준공되어야 지번을 부여합니다. 근데 준공되기 전에 부여한다면 무엇을 기준으로 하느냐? 사업계획도. 자, 이거는 알아야 돼요. 지번 변경, 축척 변경, 행정구역의 개편으로 인해 지번을 새로이 부여할 때에는 지적확정 측량 실시한 지역의 지번 부여 방법을 준용한다. 오더와이더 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칸에서는 지번 변경은 한 개만 딱 기억하면 됩니다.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장의 승인을 받아야 돼, 안 받아요? 받아. 그러면 승인사항, 지번 변경, 축척 변경, 지적공부 반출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그 다음에 결번 대장이거든. 그럼 다음에 다 결번이 발생하면 결번 대장. 그러면 결번이 발생하지 않는 거는 신규 등록, 분할, 지목 변경은 결번이 발생한다는다, 안 한다. 요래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목으로 왔거든. 그럼 지목은 토지대장, 임야대장, 토지대장, 임야대장 도면에만 등록을 합니다. 그래서 토지대장, 임야대장에 지목을 등록할 때는 코드번호와 정식 명칭으로 등록을 하고 도면에는 부호로서 등록을 해야 하네요. 이때 차문자, 요 차문자가 적용이 되는 것은 주차장, 공장용지, 하천, 유원지 그거만 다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원칙은 안 해도 되거든. 하나 필지마다 지목은 한 개, 한 필지의 지목이 여러 개가 있다면 추가되는 지목을 따라가는 것이고, 일시적, 임시적인 용도 변경은 지목을 변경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종류 28개는 특별히 시간을 내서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냥 전, 답, 대, 이거는 외자라, 외자. 그러면 도로, 제방, 하천, 구거, 유지, 염전이 있다, 임야가 있다, 묘지가 있다, 공원이 있다. 이건 두 글자짜리예요. 그러면 주차장이 있다, 과수원이 있다, 주차장이 있다, 뭐 잡종지가 있다, 양어장이 있다, 과수원, 또 뭐 이런 거 있죠. 그죠? 또 뭐가 있어요? 유원지가 있다. 이런 거는 세 글자짜리지. 그 다음에 철도용지, 수도용지, 학교용지, 공장용지, 체육용지, 창고용지, 목장용지 이런 거는 네 글자짜리예요. 그러니까 특별히 시간 내어서 외우지 말고 하다 보면은 저절로 돼요, 안 돼요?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지목의 구분은 어쩔 수 없이 공부를 다 해야 되거든. 그럼 오늘 5개만 딱 합니다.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는 광천지와 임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온수, 약수, 석유류가 용출되는 곳은 광천지, 운송하는 곳은 잡종지. 요게 하나. 두 번째, 산림 및 원야를 이루고 있는 수림지, 죽림지, 암석지, 자갈땅, 모래땅, 습지, 황무지의 지목은 시작 임야. 그 다음에 과수원, 아까 전에 과수원, 목장용지, 묘지 안에 있는 건축물은 지목이 뭐다? 대. 요거 딱 되거든. 그 다음에 유지와 구거를 구별하면 되는 거라. 그러니까 유지는 물이 고여 있는 곳이 뭐다? 유지. 구거는 인공적인 수로입니다. 그 인공적인 수로는 뭐다? 구거. 그러면 자연의 유수가 있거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소규모 수로부지. 그 소규모가 들어가면 뭐다? 구거. 안 들어가면 뭐다? 하천. 그래 구별해 두면 되는 거예요. 오늘은 그거까지만 해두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경계거든. 경계는 도면에만 등록을 해요. 다른 데는 등록한다, 안 한다? 안 한대. 그 다음에 이제 경계 결정의 기준은 연접되는 토지 사이에 높낮이가 없다면 중앙, 있다면 하단, 절토는 상단, 해면과 수면은 최대 만조의 최대 만수의, 공유수면 매립지의 제방은 바깥쪽 어깨. 여러분 이 두 개는 이랍니다. 정답입니다. 도시개발사업, 공공사업, 도시군 관리 계획서는 같아 안 같아? 같아. 그럼 여기 핵심은 판결서를 들고 들어가면 건축물의 권리의 경계를 결정할 수 뭐다? 있다. 자, 소유권 이전 매매를 하기 위해서 분할을 합니다. 그럼 소유권 이전 매매를 하기 위해서 분할할 때는 건축물의 권리의 경계를 결정할 수는 뭐다? 없다. 그럼 분할할 때는 경계점 표시는 설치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해요. 그럼 소유권 이전 매매를 위해서 분할할 때는 지상 경계점의 경계점 표지를 설치한 후 분할 측량할 수 뭐다? 있다. 건축물의 권리계는 할 수는 없다. 그것만 다 가져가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다 지상 경계를 새로 정한 경우에는 지상 경계점 등록부를 작성해야 하네요. 해. 그럼 지상 경계점 등록부에 등록되는 사항이거든. 소재, 지번, 지목, 경계점의 좌표, 경계점의 위치 설명도, 경계점에 대한 사진 파일, 경계점 표지의 종류, 경계점의 위치, 그거는 외우면 되는 겁니다. 통과. 자, 그 다음에 이제 면적이거든. 면적은 토지대장, 임야대장에만 등록을 해요. 다른 데는 등록하는 거 이다 아니다? 아니지. 그 다음에 요 면적 측정의 대상은 X만 하면 됩니다. 소재, 지번, 지목, 합병, 측량한다 한다? 안 한다. 그러나 경계복원 측량과 지적현황 측량, 측량은 해. 그러나 원칙적으로 면적을 측정하지 않아. 그러니까 면적을 측정하지 않으니까 경계 면적이 변하지 않아. 그러니까 검사를 받을 필요가 없다. 그래주면 돼. 그 다음에 면적 등록이거든. 딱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600분의 1과 경계점 좌표등록부 1000분의 1에서부터 6000분의 1이거든. 그럼 이거는 경위의 측량, 평판 측량, 좌표면적 계산법, 전자면적 측정기. 요거는 경계점 좌표등록부고 요거는 일반적인 도면이고. 됐다 안 됐다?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제곱미터 이하 한 자리, 여기는 제곱미터, 여기는 0. 뭐다? 1, 여기는 뭐다? 1. 그러면 이제 키는 325.5와 325.51은 차이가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항상 5로 끝났을 때 앞자리를 보는 거예요. 5 뒤에 다른 숫자가 나오면 무조건 5보다 크다 적다? 크다. 그럼 무조건 올려야 되는 겁니다. 됐다 안 됐다? 되지. 자, 그럼 국가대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2장이거든. 그 지도공부의 등록인데 이 그림을 항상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입니다. 맞죠? 네. 그럴 때 모든 장부에 소재와 지번은 모든 장부에 공통적으로 등록을 해야 하네요. 해. 그 다음에 지목은 <clears throat> 토지대장, 임야대장, 도면에만 등록을 합니다. 다른 데는 등록한다, 안 한다? 안 하지. 이 면적 경계 좌표는 한 번밖에 안 해. 그래서 면적, 경계, 좌표. 그 다음에 소유자는 대장에만 등록을 해. 그 소유자를 등록한다는 게 이 두 개를 여기다가 등록을 다 한다 이 말 하는데, 이 소유권의 지분은 등록합니다. 여기는 등록해야 하네요. 해. 여기는 해야 하네요. 안 해. 결론은 이 세 개는 여기는 세 개 다 등록을 한다 안 한다? 한다. 여기에서는 두 개만 등록하고 지분은 등록한다 안 한다? 안 하지. 그럼 이제 이게 이거다 이 말. 그거 딱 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정리합니다. 모든 장부에 공통적으로 등록되는 거는 시작. 소재, 지번. 지목하고 축척은 토지대장, 임야대장, 도면에만 등록을 해. 다른 데는 등록한다 안 한다? 안 하지. 근데 면적 경계 좌표는 한 번이거든. 그 면적은 토지대장, 임야대장, 경계는 도면, 좌표는 경계점 좌표 등록부, 소유자는 대장이다, 대장 아니다, 대장. 그러나 공유지 연명부와 대리권 등록부에는 지분도 등록해야 하네요. 해. 자, 이제 하이라이트. 고유번호와 필지별 장번호는 도면에만 등록을 안 하는 겁니다. 도면 번호는 이렇게 공부를 하세요. 공유지 연명부와 대리권 등록부는 공동소유일 때 지분을 공시하니까 도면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어. 도면은 경계를 공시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도면에는 고유번호와 다시 도면번호는 공유지 연명부와 대리권 등록부에는 등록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토지대장 임야대장이다. 핵심은 세금입니다. 세금을 부과하기 위해서는 공시지가를 알아야 돼, 몰라야 돼요? 알아요. 그 다음에 토지동사인데 항상 신규 등록, 등록 전환, 분할합병, 지목 변경 이거를 생각하고 있으면 돼. 그래서 토지 이동 사유는 토지대장, 임야대장에만 등록을 하는 거라. 다른 데는 등록한다 안 한다? 안 하지. 그 다음에 도면은 위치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아까 전에 도면의 색인도, 도면의 제명, 도각선과 수치, 도면자가 다 들어가 있다 안 들어가 있다? 들어가요. 그럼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좌표에 의해 계산된 경계점 간의 거리는 경계점 좌표등록부를 비치하는 지역에서의 지적도에 등록을 해. 일반적인 지적도에는 등록한다 안 한다? 안 하지. 그 다음에 경계점 좌표등록부는 좌표거든. 그럼 여기에 있다면 점점점이 경계점이고 1, 2, 3, 4가 부호, 요 그림이 부호도. 그래서 부호, 부호도라는 말은 경계점 좌표등록부에서만 나오는 말이야. 다른 데 등장하는 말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대리권 등록부보다는 항상 이거를 공부할 때는 이것만 딱 생각하면 됩니다. 대지권 등록부는 서울특별시 강남구 삼성동 100번지 래미안 아파트 101동 1701호. 래미안 아파트가 건물의 명칭, 101동 1701호가 전유부분 건물의 표시. 그래서 건물의 명칭, 전유부분 건물의 표시는 대리권 등록부에만 등록하는 거라. 다른 데는 등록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laughs> 잠깐만, 여기서 남아있는 거는 두 개만 보충을 한다면 도면의 축척을 알아야 되거든. 그 도면의 축척은 500, 600, 1000, 1200, 2400, 3000, 6000 요걸 딱 외우고, 그 다음에 아까 하나만 더, 경계점 좌표등록부를 비치하는 지역에서는 지적도 도면의 제명 끝에 좌표라고 표시하고 도각선 오른쪽 아래 끝에 이 도면에 의하여 측량할 수 없어. 그래 딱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됐다 안 됐다?
아주 매끄럽게 된 거예요. 그러면 다음 주에는 <laughs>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풀어오시냐. 나가 있다, 안 나가 있다? 나가 있죠? 네. 그러니까 많이 풀어오세요. 제가 청량아까지 풀어오면 좋습니다. 지적도는 빨리 나가도 되거든. 등기법 할 때 그러면 좀 수월해지는 거예요. 일요일 날 와야 된다, 안 와야 된다? <laughs> 알아서 하세요. 자, 마치도록 합니다. 고생했습니다.